동영상 못 찍어서 사진만 찍으면 되는 거가?
됐고. 끄
가방 요 놓고.
나 이거 참 못하는 민지 와가지고 안 가르쳐.
그래, 네가 왕이잖아.
아니.
오카리나가 먼저거든요. 잘 찍는 사람 없어요?
아니, 오빠야 본인 선정을 했는데.
응?
아니, 이거를 이거 돌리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돌리면 돼, 이렇게.
그 전체적으로 한 바퀴씩 돌아주고, 예. 집중적으로 한 바퀴 전체적으로 한 바퀴 해주고 이러면 되잖아요.
야, 들어가 돌리면 돼. 지금 녹화되고 있거든.
네, 지금 이렇게 한 번씩 그러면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전체적으로 한 번 돌려라고.
어.
다 한 번씩 다 돌려라고.
이렇게 찍으면 돼. 할 거 없어. 요것만 왔다 갔다 하면 돼.
동영상을 찍는 거가.
응. 나중에 동영상 끄라 하면 요거 있지, 요거 있지. 빨간 거 눌리면, 여보나. 빨간 거 누르면 동영상 꺼지거든. 끄면 이제 요거 찍으면 돼. 오케이?
조금 잠깐 넘어갈게요.
가방 놓고 가까이 계세요. 여기 주세요.
있나?
그러니까 이걸 찍으면 돼. 요거만 왔다 갔다 하면 돼. 시끄럽고 없어.
그러겠다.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
향이하고 왔네. 이거 향이 옆에 누가? 기현이가. 기현이 맞네. 그래. 니는 뭐, 기현이 뭐고 나는 몰라. 승희 온다 했는데, 전화 왔던데. 그래, 돌려줘.
지금 진짜.
슉, 그래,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어떤 거요?
아, 네네네. 네네. 아, 네, 네네네네. 네. 아, 연주, 네네네. 네네.
지금 제가 올려놨거든요. 예, 만약에 적다 그러면 여기서 옆에 있잖아요. 그거로 좀 올려주시면.
그 연주하고 노래할 때 또 한 번 해주고 집 한 번씩 돌아가지고 그래야지.
나중에 케이크는 요거 가져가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전국 최초로 하마비를 총정리한 옥산 이희득 선생의 하마비를 찾아서 출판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출판의 사회를 맡은 저는 이채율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새해부터 바쁜 일정과 추위에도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께 저자와 가족을 대신해서 고마움을 전합니다. 먼저 2020년 벽두의 새해 인사를 드릴 수 있어 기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도 무탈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이번 옥산 이희득 선생의 첫 출판에는 많이 모자라는 제가 준비하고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여동생 이정희와 함께 마련한 조촐한 자리입니다. 프로가 아닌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이 많이 어설픕니다. 그간 수년 동안 책 집필을 위해 열정을 다한 오라버니를 생각하는 두 여동생의 성의라 생각하시고 다소 미흡하고 실수가 있더라도 어여삐 봐주십시오. 그리고 행사에 도움이 되고자 힘을 보태주신 모든 분께 고맙습니다. 이번 출판에는 그간 전국 최초로 하마비를 총정리한 저자의 저서 하마비를 찾아서가 5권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기념하고자 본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마비에 대한 간단한 소개는 뒷순서에서 저자 옥산 선생이 직접 하기로 하고 첫 번째 순서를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는 울주군 천상에 위치한 선바위 도서관 김봉대 관장님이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김봉대 관장님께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회에 축사 그말 빼라 했더만 내가 첫 번째 다니까 또 왜 말을 제가 별로 자질도 안 되는데.
이동필 울산향교 전교님께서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늦어지는 관계로 김봉대 관장님이 1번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어디나 선두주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저는 우리 이희득 작가님을 잘 모릅니다. 지난번에 이제 도서관으로 책을 한번 가져갈 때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하마비는 그냥 하마비로만 알고 있었는데, 아, 이걸 진짜로 전국을 찾으러 돌아다니고 했는데, 이번에는 제주도까지 갔는데, 이제 5%는 끝나기 보고 또 북한도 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6집, 7집도 계속 나오길 저는 바랍니다.
진짜 아까 우리 잠깐 앉아 이야기 들었는데 이런 걸 하려고 하면은 가족의 물심양면과 역마살이 끼지 않으면 이 못하는 거예요. 저도 사주에 역마살이 좀 끼 있던데 그래서 저는 다니는 게 좋아하는데 역마살이 이 작가분 역마살이 그나마 끼 있지 않나 그런 생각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그동안 고생했습니다. 누가 알아만 좋겠습니까? 5집까지 나오는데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또 우리 동생분 이전에 그래도 사무실부터 고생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1, 2, 3, 4집은 축하를 못했는데 오늘 마지막이라고 그런 모르겠지만 앞으로 6집, 7집 계속 이 북한도 다 같이 그렇게 갔다 와가지고 6집, 7집까지 나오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계속 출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김복래 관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복래 관장님은 도서관 일을 보시면서 시와 수필을 쓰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 오라버니의 어뢰에 어려서 수필도 한 작품 나올 것 같습니다. 축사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축사를 해주실 분은 인창 동양고전학원 권세경 원장님이십니다.
자, 반갑습니다. 제가 좀 밤에는 눈이 좀 안 좋아서 안경을 바꿨어요. 반갑습니다. 대만의 경자년 새해가 밝은 지가 벌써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옥산 이희득 선생께서 전국에 흩어져 있는 하마비를 발굴 조사하여 하마비를 찾아서 5번 출판기념회에 전국 각지에 출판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귀중한 시간을 내어서 오신 출판객 여러분들이 성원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 또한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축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옥산 이희득 선생과 모든 행사의 진행을 도맡아 저를 초대해 주신 시인이자 한학도이신 이철 선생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마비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나중에 저자가 설명을 합니다만, 하마비란 말을 타고 이곳을 지나는 사람은 누구나 말에서 내려야 한다는 뜻이 적혀있는 표지석인데, 북머리에 정문 밖, 그 다음에 종묘 입구, 성균관을 비롯한 홍산문, 유명 사찰의 일주문, 왕이나 장군, 성현들의 출생지나 무덤 앞에 하마비를 세워 이곳에부터 말에서 내려 걸어서 가는 것이 이들에 대한 존경심의 표시며 예의에 합당하기 때문입니다. 하마비 시초는 조선 태종 13년에 처음으로 나무를 깎아 만드는 포목을 세웠는데 훼손이 심하여 후일에는 돌을 깎아 하마비를 세웠다고 합니다. 옥산 이희득 선생께서 전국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는 하마비를 찾아 한여름의 무더위와 한겨울의 혹한을 무릅쓰고 산 넘고 물을 건너 고적을 다수하여 누구도 가보지 않은 미답에 숨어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을 발굴하여 세상에 드러내어 우리에게 많은 지식을 제공하여 주신 데 대하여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떻게 유명한 학자들과 향토사학자들도 가볍게 여기고 지나칠 수 있는 하마비를 발굴하여 연구를 시작할 생각을 하였다는 것이 기상천외한 발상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고산 김용호 선생의 대덕로 지도가 생각이 납니다. 그 열정으로 지금도 경주에 있는 위덕대학교에서 학문에 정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는 길이 시가 생각이 납니다. 어느 가을날 숲속을 걷다가 두 갈래의 길을 만나 망설이다가 그 중에 사람이 적게 다니는 길을 선택하고 자신이 선택한 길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회상하는 내용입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는 길은 동경과 모험이 있을 뿐입니다. 저는 울산 공업탑 로타리 부근에서 인천 동양고전연수원을 운영하면서 후학자들에게 한자와 한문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 행사는 이희득 선생의 영향인 이치열 시인이 총괄하여 진행하는 자리인데, 저와 이치열 시인의 인연을 간단히 소개하면 2013년 말쯤 당시 모 남부청장 후보 후원 모임에서 우연히 옆자리에 앉아서 명함을 준 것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듬해 인천 동양고전연수원을 개원하면서 사제지간으로 서로간에 만나 서로간의 학문을 토론하고 연구한 지가 벌써 7년이 되었습니다.
채울 시인께서 이듬해 우연히 연수에서 시창작반이 생겨 수강생으로 참여했는데 보통이는 재주와 문학에 대한 타고난 소질을 개발해서 2019년도에 울산 시인협회 작품상을 받아 시인으로 등단하였고, 또한 불타는 향연으로 지금의 동양고전 공부를 계속하면서 서울에 있는 경희대학교 문예창작학과에 역학기로 입학하여 배움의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남매의 열정과 용기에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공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요즘 100세 시대에 평생교육의 차원에서 무엇인가를 공부하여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보다 나은 삶의 질을 향상시켜 나가야겠습니다. 이제 구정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내리는 비는 왠지 겨울의 비가 아니고 대지를 촉촉히 적시는 봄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벌써 목련이 꽃망울이 커져가고 있고 조금만 지나면 따스한 기운이 대지를 감도는 꽃피고 새우는 봄날의 철기가 오겠죠. 다시 한번 옥산 이희득 선생의 하마비를 찾아서 5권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소중한 시간을 내서 참여하신 내빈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정에 행복이 충만하기를 기원하면서 축사를 개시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를 해주신 인창 동양고전학원 권세경 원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말씀 도중에 저에 대한 얘기는 좀 빼라고 했는데 팔을 안으로 굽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장님을 초빙했는 데는 이 분야를 그래도 책을 드리면 잘 아실 것 같고 그거에 대한 말씀을 잘 해주시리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연설문이 많이 길도록 연구를 어젯밤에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원장님을 만나가지고 갖고 있는 작은 이 지식에서 더 큰 것을 알게 되고 그렇게 된 계기를 마련해 주신 분이고 앞으로도 저에 대해서는 스승님이 될 것입니다. 사람은 가끔 혼자 말을 하게 됩니다. 혼자 말을 한다는 것은 외롭다는 것입니다. 외로운 그때는 인문학입니다. 인문학 공부하러 동양고전의 숲으로 오십시오. 우리 원장님은 공업 로타리에 있습니다. 말은 원장님이지 결론은 훈장님입니다. 예, 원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 서두가 너무 길면 나는 식에 참석하지 않겠다고 저한테 단언을 했습니다. 그분이 드디어 오셨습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참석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경주이씨 하수의 이병우 회장님, 그다음에 이효우 사무처장님,
안 오셨다, 안 오셨다. 안 오셨다.
성함 이상도, 경주이씨 하수의 이상도, 익재문중 울산 종회 분 참석하셨습니다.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 한배랑 고적답사의 김성애 회장님 외 회원 참석하셨습니다. 울산 문화아카데미 이상순 문화국장님 외 회원 참석하셨습니다. 금천중학교 동기의 양성용 회장님 외 회원 참석하셨습니다. 청소년 선도의 중앙상담실 김수환 실장님 외 회원 참석하셨습니다. 인천 동양고전학원 제도반 일동입니다. 그 외에 참석하신 모든 내빈 면면이 다 소개해드리지 못했지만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다음 공연은 오카리나 앙상블의 연주입니다. 연주할 곡목은 야리함과 지선상의 아리아, 숨어우는 바람소리입니다. 이중주와 독주로 듣겠습니다.
연속이었습니다.
많이 살리고 있습니다.
앵콜, 앵콜.